안녕하세요. 최인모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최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대부 해안로에 위치해 있으며 제주도 같은 풍경의 멋진 뷰를 가진 땅입니다. 예전에는 도로가 없어 인적이 뜸해 자연 그대로 보존이 되어 오던 곳으로서 얼마 전 해안도로 공사로 요즘 개발 붐을 타고 있는 핫한 지역입니다. 대부도 입구에서 출발할 시 기준으로 6km 약 10분 소요되고요. 해안로에 위치해 있어 광고 효과와 접근성이 매우 좋은 곳이며 부지 앞으로는 바다와 뒤로는 산이 펼쳐져 있어 경관 자체가 굉장히 널찍해 막힘없는 뷰를 자랑합니다. 아일랜드 골프장과 영흥도로 가는 길목으로 요즘 캠핑이나 카페가 인기가 많아 많은 분들이 머물며 지나가는 곳입니다. 토지 자체의 평수가 넓어 도로 전면이 많고 지형의 높이는 인도면보다 조금 높은 편입니다. 이제 매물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지목은 답이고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인데 보존녹지 지역이 일부 조금 포함되어 있어 거의 자연녹지로 보셔도 무리가 없습니다. 평수는 약 1300여 평으로 매매가는 20억으로 되어 있습니다. 새로 건설된 해안로 쪽은 대부분 보존녹지 지역으로 개발이 안 되는 곳이 많은데 우리 부지는 자연녹지 지역으로 흔치 않은 곳이며 카페나 캠핑장, 펜션으로 개발하면 더할 나위 없는 훌륭한 부지입니다. 바로 옆에도 캠핑장 조성 공사가 한창 진행 중으로 거의 공사가 마무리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최인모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